반갑습니다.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. 그아 다들 오늘도 평안한 하루를 보냈습니까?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였기를 바라겠습니다. 날씨가 찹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 조심하십시오. 자, 저도 오늘 저녁 먹고 산책하고 이 쌀쌀한 기운을 받으면서 집에 가서 그림을 한번 그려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간단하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 하루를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어려운 거 없습니다. 뭐 쉽게 그려봅시다. 뭐 잘 그리고 못 그리는 거는 그 다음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취미 활동을 즐길 수 있다는 것만 생각하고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얼굴은 좀 오면 좋겠습니다. 네, 하늘을 보고 있고 몸은 거의 일자입니다. 일자로 있고 팔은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쭉 있고 머리카락이 이렇게 막 날리고 있습니다. 몸은 거의 약간 휘어져 있고 다리는 이렇게 반대편 다리는 이렇게 있습니다. 약간 그래서 이 얼굴만 하늘을 보고 있는 걸 좀 강조하고 몸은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런 약간 느낌으로 좀 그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약간 팔이 등 쪽으로 이렇게 잘 펼치고 있는 게 약간 날개 같은 느낌이 드니까 그런 느낌이 들도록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뭐 어려운 거 없죠? 뭐 어려우면 어렵다고 말할 수 있고 또 어렵지 않다면 어렵지 않다고 말할 수 있는 거니까 자기가 편한 대로 생각하고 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상은 그런 거지 않습니까? 똑같은 거라도 어떤 사람의 쉬울 수도 있고, 그죠? 어떤 사람은 어렵지 않겠습니까? 저도 그렇거든요. 제가 잘하는 거나 뭐 이런 거 있으면 쉽다고 얘기하지만 제가 잘 못하고 뭐 그런 거 있으면 아, 이거 너무 진짜 어렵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이건 상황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. 각자 기질에 맞게, 그죠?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? 누구에게나 뭐 다 잘하는 거 한 거 좀 있으니까. <laughs> 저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그림 조금 그린다 뭐 요 정도, 잘 그린다고까지는 아니고 그냥 뭐 좋아한다 그림 그리는 거야. 그렇게 말하고 싶네. 자, 팔을 최대한 사진에서 그 일자인데 저는 약간 각도를 이렇게 해서 약간 날개 같은 느낌이 나도록 그런 느낌을 한번 살려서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. 아하, 좋습니다. 이 팔을 먼저 마무리 지어야겠습니다.
좋다. 약간 날개 같은 느낌. 반대편 팔은 거의 사진에서는 요렇게 요만큼만 보이거든요. 근데 저는 일단 조금 길게 좀 빼도 좋을 것 같으니까 일단 등선을 먼저 그린 다음에 반대편 팔을 그리겠습니다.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만 일단 딱 해놓고 반대편 팔을 사진에서는 요쯤 끝났는데 전 조금만 더 내려오도록 그리겠습니다. 요만큼만 와도 좋을 것 같아요. 착, 오호, 좋다. 그리고 여기 각도가 너무 올라가게 좀 편해주고, 착, 이렇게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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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어허, 뭐죠? <laughs> 자, 그리고 이 머리카락이 엄청 이렇게 막 휘날리고 있거든요. 그걸 좀 최대한 표현해서 그려보겠습니다. 어려운 거 없죠? 그냥 막 이렇게 그냥 대충 막 그냥 대충 막 그어주면은 머리카락이 날리는 것 같지 않습니까? 됐다. 그래. 오, 이 정도면 됐네. 오호, 좋습니다. 이 정도면 되죠. 더 멋지게 그릴 그거 없습니다. <laughs> 대충 만족합시다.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이거 약간 날개 같은 느낌으로. 좋고, 여기 앞에 몸도 짝짝 이렇게 그려주고 좋습니다. 다리는 사진과 같이 약간 일자로 와도 좋겠지만 일자로 해야겠습니다. 일자로 하고 반대편 다리는 살짝 요런 느낌인데 저는 약간 요렇게 최대한 이 뒷발을 요쪽에 여기까지 오도록 한번 살짝 길게 좀 빼주겠습니다. 그렇게 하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 자자자자자자자, 좋습니다. 자자자자, 어려운 거 없습니다. 그냥 마음 가는 대로, 그리고 싶은 대로 붓이 그냥 흐르는 대로 그냥 쭉 그어주겠습니다. 그냥 쉽게, 그냥 쉽게 쉽게 가자. <laughs> 인생 어렵게 살고 싶지 않습니다. 대충 살다가 그냥 가고 싶습니다. 자, 반대편 다리는 지금 사진처럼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약간 살짝 이렇게 각도를 좀 조절해서 이렇게 좀 요렇게 좀 요 곡선을 좀 더 줘서 그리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곡선을 좀 더 주겠습니다. 저는. 좋습니다. 아주 좋죠. 이 정도면 딱 주겠다. 여기 좀 더 진하게. 좋네.
좋다, 좋아, 좋아. 이게 약간, 와, 이건 약간 동양화의 그런 멋이 좀 느껴지는 그림인 것 같습니다. 좋네. 자, 어떻습니까? 이 정도면 또 제가 야, 시간 대비 좀 잘 그렸다. 오늘 좀 더 빨리 그린 것 같습니다. 약간 말을 좀 덜해서 그런지 그림 그리는 시간이 조금 단축됐다고 말하고 싶네요. 여기 한 번만 요거 조금만 더 해줄까? 요거 요렇게 한번 좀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. 요런 느낌 좋네. 요거 좋네. 여기 좀 더 진하게 한 줄 더 그어주죠. 요거 좋네. 요런 느낌 좋네. 요거 좋네. 여기도 확실하게 그어주고 좀 더 진하게 해주자. 자, 어떻습니까? 괜찮죠? 이 정도면 또 제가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그림 한 장 잘 그린 것 같습니다. 머리카락 표현하기 좋다, 이 붓이. 자, 좋습니다. 아주 아주 좋습니다. 이 정도면 만족스럽네요. 여기 이름을 여기 좀 요렇게 약간 삼각형 느낌 나도록 이렇게 이름을 딱 쓰고 마치면 좋겠습니다. 점진법을 이용해서. 짠! 어떻습니까? 좋아! 자, 이 정도면 또 제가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그림 한 장 잘 그린 것 같습니다. 저녁에 오늘 제가 저녁 먹고 산책하고 왔는데 날씨가 좀 쌀쌀하더라고요. 다들 진짜 감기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. 아프지 않는 겨울을 보내면 좋지 않겠습니까? 그래도 밖에 나가서 움직이고 하면 괜찮긴 한데 또 방심해서 그죠? 감기 걸릴 수 있으니까 그래도 조심하는 게 더 좋지 않겠습니까? 자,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히 가세요.